자, 최근에 이제 한국 경마도 글로벌 히트가 어, 두바이 월드컵에서 이제 삼 위에 좋은 성적을 거둠에 따라서 자, 조금씩 이제 선진 경마로 어, 발돋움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흔히 경마를 혈통의 스포츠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현대 경마는 혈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어, 경마를 즐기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경마 선진국으로 갈수록 경마는 곧 혈통의 스포츠임을 어, 입증하고 있습니다. 자, 뭐 미국이나 일본 같은 어, 경마 선진국을 보면 그야말로 이 최고 씨순말의 가격이 수백억, 수천억까지 예, 거래되고 있는 현실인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어, 현 시점에서 어, 한국 경마 씨순말 그리고 외조부마 아, 순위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표를 통해서 함께 보시죠. 우리가 씨순말을 영어로 leading sire라고 하고요. 어, 외조부마는 우리가 leading broodmare sire라고 합니다. 자, 먼저 leading sire, 어, leading sire. 자, 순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예, 당당하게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말은 바로 이 한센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이 저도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백마, 아, 백마들은 뭔가 힘이 좀 없어 보여서, 자, 백마들은 그렇게 예, 크게 뭐 세다라고 어, 경마를 하면서 느낀 적이 없었는데, 자, 이 한센을 보면서 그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태픽과 아, 스토미 선데이의 자마인데요. 현역 시절에 이제 브리더스컵에서 이제 우승을 했고요. 그죠? 음, 우리 국내 대표 자마들 뭐 여러 어, 대상경주 우승마들 은파사랑을 비롯해서 배출을 많이 했었죠. 자, 한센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이 위는 최근에 이제 핫한 혈통입니다. 투아너 앤 서브. 어, 바로 최고 명마인 이 글로벌 히트를 생산하면서, 자, 이 수득 상금에서 가파르게 지금, 어, 한센을 지금, 음, 지금 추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워낙 뭐 글로벌 히트가, 어, 국내는 물론이고요. 어, 두바이 월드컵에 가서도 이제 삼 위를 기록하면서 한국 경마에 대해서 이제 아주 뭐 국위선양을 하고 돌아왔는데, 자, 그만큼 이제는 이제 이 투아너 앤 서브가 한센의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다. 자, 총 수득 상금에서 보면 아주 근소한 차이까지 따라붙었죠. 그리고 삼 위가 이제 카우보이 칼, 또 전통의 에, 에, 좋은 혈통입니다. 카우보이 칼. 자, 계속해서 이 카우보이 칼의 자마들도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 자, 사 위가 퍼지. 그리고 이제 오 위가 아, 머스킨맨, 어, 머스킨맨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조부마 순위, 이 leading broodmare sire라고 하는데요. 자, 외조부마 순위를 살펴보면 아직까지 거뜬하게 예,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바로 이 매니피입니다. 매니피. 어, 이천십구 년도에 아주 정말, 어, 많은 나이로, 어, 사망을 하면서 은퇴를, 자동 이제 은퇴를 했는데, 정말 아직까지는 이, 이 우리나라는 이 매니피의 그늘에서 어, 벗어날 수가 없죠. 뭐 일본은 썬데이 사일런스라면 아직까지 이 우리나라는 이 매니피입니다. 자, 그리고 이 위가 양키 빅터고요. 역시 이 글로벌 히트의 외조부마가 되겠죠. 자, 이 글로벌 히트가 어, 정말 최고의 성적을 내면서 양키 빅터가 쭉쭉 어, 순위가 올라왔어요. 그리고 삼 위가 포리스트 캠프. 그리고 이제 액턴 파크, 어, 저 유명한 씨수말이었죠. 액턴 파크. 그리고 오 위가 이제 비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일 위를 차지한 이 leading sire 한센과 아, leading broodmare sire 어, 매니피의 예, 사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한센입니다. 자, 이렇게 백만대 아주 뭐 근육이 아주 뭐 터질 듯 하죠. 어, 제가 뭐 서두에 뭐 백마를 그렇게 세게 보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자, 이 한센을 에, 통해서 그 고정관념이 완전히 깨졌어요. 어, 태픽과 선, 스토미 썬데이의 자마고요. 현역 시절에 이제 브리더스컵에서 우승한, 어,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표 자마들 보면 이제 더비 우승했던 은파사랑을, 어, 필두로 뭐 영광의 시크릿, 썸싱 로스트, 그리고 라운 포레스트, 어, 닥터 카슨. 자, 요런, 어, 대표 자마들이, 예, 좋은 성적을 내줬었죠. 자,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제 씨를 뿌리기 시작해서, 자, 매년 교배 횟수가 늘어났어요. 자, 첫 해 팔십삼 회 교배를 했는데요. 어, 그 이후에 구십삼 회, 구십팔 회부터 해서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는 백삼십일 회, 어마어마하죠. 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 백삼십일 회씩 기록하면서 아주, 어, 최대, 예, 교배 횟수를 갱신을 했어요. 그리고, 어, 백이십이 회, 그리고 작년에 칠십삼 회에 교배를 했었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어, leading broodmare sire, 어, 일 위를 당당하게 기록하고 있는, 자, 이제 한국의, 에, 최고 혈통이었죠. 이 매니피, 이 매니피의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말 이제 매니피는 정말 이 근육이 터질 듯 합니다. 아주 뭐, 어, 때깔이 잘잘잘잘 흐르고요. 자, 이 스톰캣의 자마죠. 어, 현역 시절에, 어, 삼 관 대회 두 번을 이 위를 기록했어요. 켄터키 더비와, 어, 프리크니크 스테이크스에서, 자, 당당하게 이 위를 기록하면서, 자, 국내에서 아주 최고가로 사들여 왔는데요. 자, 그만큼 오랫동안, 어, 교배를 하면서 씨를 뿌렸고, 정말 대표 자마들 삼관마 파워 블레이드를 또 배출했고, 어, 경부대료, 어, 뭐 퀸즈 블레이드, 정말 어마어마한 자마들, 그죠? 어, 파이널 보스, 어, 스피드 퍼스트, 최근에 스피드 영까지 뭐 정말 어마어마한, 어, 명마들, 자마들을 배출한, 어, 매니피입니다. 자, 역시 매회, 매년 아주 많은 교배 횟수, 뭐 구십삼 회, 구십오 회부터 해서 정말 이천십구 년도는 역시 백삼십육 회라는, 자, 최고 또 교배 횟수를 또 기록했었죠. 자, 어, 이상으로, 어, 현 시점에서 우리 한국 경마의, 예, 정말 혈통은 어떤 것인지, 자, leading sire 씨수말과 leading broodmare sire, 자, 외조부마의 순위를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